뒤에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해야 돼.
없다고 생각해. 난 이제 안 보여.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가끔. 마피아 보스인 줄 알았어.
어머.
알면 알수록 바보 형이에요, 형. 저희
강도가 점점 세지는 것 같아요. 뿅소리가.
난 네가 나 배신한 줄 알았다.
저스트텐미닛. 안녕하세요. 미라클라스의 저스트텐미닛.
저스트 <laughs> 주택.
주택.
이게 바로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어.
바로.
너의 명언 지금.
잘 부탁한다.
예, 뭐, 예.
내가 그동안 너희들에게 베풀었던 아, 예.
시작했어요. 예. 자, 이름 주택.
김주택.
이탈리아 이름 줄리안 킴. 예.
그렇죠.
생일은요?
1986년 8월
9월 9일생.
9일.
9일 생일. 그 8월 9일은 나.
9월 9일이잖아.
아, 형이야? 아, 그래?
9월 9일.
9월 9일.
뭐 거기서 거기 아니야?
자, 주택이 형의 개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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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 어떤 게 있을까요?
개인기가 자기는 뭔가 있다고 생각해요. 되게 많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뭔가 비슷한 건 많이 없는?
그렇지.
사실 주택이 형은 제가 생각했을 때 개인기라고 할 거는 사실 노래인 것 같아요.
아, 그쵸.
그냥 그 사람의 취미, 특기, 인생, 뭐 개인기, 뭐 그런 모든 게 그냥 노래로 끝난다.
아, 그건
그렇지.
노래로 시작해서 노래로 끝나는 사람.
맞아.
노래가 없으면 결국에는 뭐다? 없다.
아, 네. 개인기 그거 있어요. 그 호흡 이것도 개인기라면 개인기인데 그 호흡 컨트롤 하는 거 있어요.
개인기.
그 특유의 뭔지 알죠?
그거 노래잖아, 결국엔.
이거 하는 거 뭔지 알죠?
<laughs> 노래 안에 있는 거지.
그 노래 아는 거지.
그 노래죠.
주택형 개인기 쿠팡.
아, 쿠팡.
아, 쿠팡 시키는 거. <laughs>
그치. 쿠팡 개인기다.
맨날 쿠팡, 맨날
기가 막히게 시켜.
갈 때마다 있어.
쿠팡.
작업실 문 열 때마다 뭐가 걸려. 보면 다 거기서 택배야.
쿠팡 문이야.
개인기지 그것도 능력이야. 쿠팡. 쿠팡맨이다.
매력 포인트.
매력 포인트?
매력 포인트.
사실 저도 이것도 노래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매력 포인트라고 하면 저는 약간 그 뭐랄까 투명함.
그치.
인간의 투명함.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누구든지 다 알 수 있는.
다 할 수 있어요.
친하지 않은 사람이고 내가 이 사람을 오래 보지 않았더라도 아, 이 사람이 지금 무슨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자기 감정에 굉장히 솔직하고 잘
맞아요.
아이 같은 순수함이 있다.
숨기지 못하고, 그래서 동생들한테 다 들키고 잘 삐지고.
그리고 삐지고.
그렇죠.
그리고 달래주는 것도 굉장히 쉽고.
그렇죠. 그게 매력이에요.
그렇지.
네.
어느 부분이 간지러운지 아니까 그걸 긁어주면은
그렇죠.
그렇지.
가만히 있어요.
아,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옆에 가가지고 가려운 부분을 싹 긁어주면 또 좋아하니까 또.
정확해요. 바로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돼.
아니, 서운한 거지 나는. 이렇게 되는 거지.
아유, 한번 그래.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
그 다음이 단점인데 이게 바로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laughs> 그렇죠. 잘 풀리는 게 단점인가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같은 편한 사람들한테는 <laughs> 괜찮은데 형이 혹시나, 아니 물론 뭐 대외적으로 형 그런 걸 잘 하지만 가끔 기분 나쁠 때 이게
아, 티가 나죠.
그렇지.
드러날 때가
표가
티가 나요.
있으니까
나지.
티가 나요.
솔직한 거지 뭐.
그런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사회생활에 있어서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사회생활을 또 너무 잘 하는데 형이 그건 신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잘 없는 성격인 것 같아. 우리나라에 외국인이라서 그런가?
그렇지. 아니, 외국에서 오래 살아서 그런 것도
어느 쪽이
그리고 단점이라고 하면 주택형 단점 정확하게 말해야 되잖아, 그지?
있고요. 그럼.
싸늘하다.
단점이라고 하면
정확하게 꼬집어야지.
뒤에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해야 돼.
없다고 생각해. 난 이제 안 보여. 지금 안 들려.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가끔.
너는 단점 뭐라고 생각해 정확히?
단점? 너부터 얘기해봐.
자, 일단 그렇게 생각해. 난 태기 형은 게임을 해보면 야, 너 너무 잘하지 않냐? <laughs>
아!
아, 그치.
아! 잘한다. 아!
그러니까 자기의 어필을 남이 해줄 수 있는데 자기가 계속 자신 어필을 해.
자기 어필은 자기가 하는 거지.
아니, 내가 기다려. 아, 내가 할 건데. 아, 우리 형 오늘 진짜 잘했다. 이거 내가 할 건데. 그 5초 전에 자기가 야, 나 오늘 잘하지 않았냐?
야, 그래서 대답을 안 하잖아.
야, 해라.
그러면 아니냐고.
아, 또 물어봐.
그거 대답 안 했다 웃기죠.
또 물어봐.
그래서 아, 가만히 있어. 내가 할게. 자기 입으로 하는 거 아니야, 형. 내가 맨날 이래 또.
아, <laughs>
나는 근데 얘들아, 나는 근데 그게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 5초를 못 참아. <laughs>
그게 바로 매력 포인트인 거야.
그럼 뭐야? 아, 맞아. 자기 어필.
그게 매력이야.
불타는 자기 어필. 불꽃 같은.
웃음 짓게 하잖아 사람들을.
맞아요.
어이가 없어서. 어이가 없어서.
난 네가 나 배신한 줄 알았다.
<laughs> 명언.
<laughs> 자, 명언.
아,
명언. 아, 이거 많아.
아니.
아니, 아니. 김아니.
아, 김아니 씨.
<laughs> 김아니 씨.
아니 김 씨.
<laughs> 아니,
아니 형이.
아니.
아니 형이. 아니 형이.
아니, 너희는 이거랑.
형이
아니 너희는
<laughs>
너희는
아니가 기본 단어. 아니 명언? 명언하면 형이 명언을 많이 하죠.
아, 많이 하죠.
보면은 보통.
명대사.
5분 괜찮아요.
5분.
예,
여유 있다, 여유 있다.
명언 많이
충분하고. 예.
아, 명언 좋아.
하지.
명언 이거 여기서 좀 할 말이 있어요. 그죠?
주택이 형이 명언. 연습을 할 때 100% 이상 해야 거기서 조금 나온다.
아니야. 그치.
실전에서. 이런 말들
연습할 때 막 한 120% 해도 실제 무대에서 나오는 게 10%밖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약간 명언들을 많이 날렸지.
하면은 얼마 안 나온다. 그렇죠.
그치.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명언들을 많이 날렸죠.
그렇지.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거를 형식으로 재조합해서 많이 얘기를.
아! <laughs> 본인의 말로 잘 이렇게.
크로스오버 스타일로 해가지고 약간 섞어서 자기 언어로 해갖고.
아! 너희라는 배, 뭐, 탄, 뭐, 뭐? 뭐? <laughs> 아니야.
선장, 선장?
<laughs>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 미라클라스.
아, 저기 난 마음에 와닿는 게 있었어.
그런 말들.
그래서 내가 그랬지. 배를 버려라.
바로 배를 버리더라고. 너희라는 배에 탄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배를 버려라.
그래, 너의 명언이지, 그건.
바로. 강현 형의 명언.
나 들으면서 명언이라고 생각했어.
바로 버리더라고.
배를 버려라. 어쨌든 명언은 우리가 얘기한 건 아니가 명언이다.
그렇죠. 아, 정말 이거는 불세출의 어떤 명언이
오케이, 아니.
예, 재밌는 거 있다.
아닌가.
첫인상.
첫인상.
아, 첫인상.
이거 강현이 형 할 말 많지.
이거 내가 할 말 많지.
그래, 항상 항상 얘기하잖아.
팬텀싱어 2 때 우리 기억나지? 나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
맞아요. 나도 기억나.
나 워낙 나도 이제 막 사람들이랑 친하게 먼저 이렇게 들이대지 않으니까. 근데 성악가들이 갑자기 저 사람 주택이 형이라는 사람을 갑자기 형님 형님 하면서 무슨
맞아. 막 이렇게 막,
그렇지, 그렇지.
마피아 보스인 줄 알았어.
막, 두목처럼.
근데 또 형이 두목들이 아 그래 아 이게 아니라 아이 아이
아! 아!
콴시.
아!
어이
갑자기 상의 사이즈가 5 사이즈 정도 늘어나더라고, 이렇게. <laughs> 105 사이즈에서 110 사이즈가 딱 되면서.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뭐 하는 사람이지?
근데 우린 알았지, 성악가들은. 왜냐면 위치가 있는 사람이니까.
근데 그렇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어. 처음에는 되게 조금 이렇게 되게 거만한 이런 사람인 줄 알았어.
그렇지.
근데
그럴 수 있지.
아, 그리고 되게 진중할 줄 알았지, 나는.
실제로 보니까 거만하긴 해. 거만하긴 해. 왜냐하면은 그 거만함이 어디서 나오냐?
실제로 거만했어.
자기의 실력에 대한 믿음에서 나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뭐라 할 수 없는 거야.
거만이라기보다는 이 사람을 알게 되면 자신감이라고 나는 표현을 하게 되지.
그치. 아, 맞아.
알면 알수록.
자신감이라는 거야, 이게. 무대 위에서의 내가 무엇을 보여줄 수 있냐에 대한 자신감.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저희
강도가 점점 세지는 것 같아요, 뿅소리가.
하지.
자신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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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소리가 좀.
첫인상은 비슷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현인상은 어때요?
맞아, 맞아.
현인상.
아니, 넌 우리 뭐
아, 진짜 멋지고 뭔가 에너지 있고 그런 형인 줄 알았어요. 와, 이 형은 진짜 진중하고 형 알면 알수록 바보 형이에요, 형. <laughs>
아니,
허술한 점이 많지.
많지.
알면 알수록 이 가슴이 따뜻한, 그 양파 같은 사람이야.
매력 있어. 그렇지.
맞아.
그 말이 그거야. 바보 같을 때 많아.
인간미가 있어요.
<laughs> 진짜로. 아니, 다른 사람들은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나라는 것들을 형은 그래도 따뜻하게 하는 경우 많아, 되게.
저는 그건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약간 돌 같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 돌. 단단하고 그런 사람인 줄, 안에도 그렇고, 뭐 겉은 모습도 그렇고 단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내가 친해지고 만져보니까 약간 그 어렸을 때 밀가루 넣으면 만드기 알아요?
만들기 알지.
그
나는 이렇게 쭉 하나 터트리고 그랬어.
만드기 같은 느낌이더라.
주택이 좀 있으면 터지겠군.
그만큼 부들부들한 사람이더라. 이런 거지.
되게 유연한 사람이야.
그래.
네 유연한 사람.
형은 딱 이 그동안 막 십몇 년 동안 자기가 해온 그게 있는데 이거밖에 생각 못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우리가 이렇게 다른 어떤 소스를 던져주면은 이걸 유연하게 잘 만들긴 거지, 그러니까.
유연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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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빨리, 빨리, 빨리.
받아들일 줄 알아.
버릇이 뭐야?
넘어가. 버릇, 아니.
아니, 쿠팡.
이것도 버릇이고. 쿠팡.
버릇.
버릇?
아니, 1번! 주택이 형 말해야 되는 시간이죠. 그러면.
아, 그래.
말해요.
오케이. 아, 답답해서 미쳤는 줄 알았네. 자, 고맙고, 형에 대해서 이렇게 좋게 얘기해줘서 고맙고, 뭐 별로 때릴 일은 없었어. 그리고
계속 때렸잖아요.
머리 홍나는데요?
제가 자, 등수를 이제 정하겠습니다. 네.
내가 1등일 것 같아.
2등은 2등은 강현이.
와.
무미건조했다 이거야. 어? 재미가 없었다 이거야.
강현이 이제.
<laughs> 아니.
너 진짜 누가 뭐.
자, 그리고 이걸 때리는 사람이 이제 말 안 해도 3등이 되는 거겠죠?
My view
네.
고실런다.
거질론다노 My view 거질론다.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
아니, 형, 쟤네도 나는 얘인지도 모르고 내가 하려고 하는데 얘는 니도 솔직히 니 아닐 거라고 생각했지.
아, 난 아닐 줄 알았어. 아, 난 내가 1등일 줄 알았어. 내가 제일 잘 말해주지 않았나?
너무 가식적이었어.
완전 쩐다.
Just 10 minutes.